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킹더입니다. 킹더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저리 가라 너. 아, 네, 제가 오늘은요 <laughs> 랜덤 무기 전쟁을 하려고 하는데 제 스킨이 지금 저장이 안 돼서 갑자기 삭제되어서 이렇게 됐는데, 네, 옆에 계신 분은 지금 짱구라고 이상하신 분입니다. 마크 이번이 처음이고요. 네, 좀 이상하지만 좀 재미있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 좋아요, 구독하기 좀 눌러주시고요.
이거 내 스킨 아니다. 딴 스킨이다.
네, 좀 가봅니다.
내 스킨 다른 거 있다.
네, 제가 더 형인데 지금, 지금 저한테 반말하고 있어요.
내, 야, 동갑이잖아!
아, 제가, 아, 네, 지금 그래요.
동갑이잖아.
랜덤 무기 전쟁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한 번 눌러라.
알겠어.
제, 저희가 테스트, 테스트 할 때 짱구님이 좀 그래서 한 번 누르라고.
어, 알겠어.
버튼 한 번 눌러, 알겠지?
알겠어.
뽑는다.
어,
아, 버튼 두 번 눌러, 두 번.
하나.
보지 마. 지금 옆에 있어가지고.
두 번 눌러?
음.
하나, 하나.
그리고 그 방에 들어가. 넌 백 퍼센트 삼, 사 번이겠네. 내가 일, 이 번이니까.
근데 그 보이는
응. 이런 방은 처음 들어가봐.
들어가 봤어? 내 능력이 너무 이상.
아, 그렇구나. 네, 제, 제가 지금 템 정리가 다 끝났고요. 아, 맞다. 안 가져온 게 있어, 여기에서. 뭐, 이 정도? 갑바는 이 정도. 그리고 무기는? 아, 너무 썩었는데. 이건 활로 싸우자, 활로. 다 되셨나요?
어.
오, 짱 좋네. 아, 헐. 와, 진짜. 활 있나요?
아니, 나 하야 없어.
그럼 좀 승산이 있긴 한데, 네, 바로 가보도록 하죠.
나 지, 어, 상자 뭐야? 아,
네, 제가 먼저 타겠습니다. 아, 제가 먼저 탄다고요.
나 가만히 있는데 왜 그래?
가시 있네. 와우,
길가시 있다.
왔다.
나 뭔지 알아, 능력이? 달팽이랑 죽음의 기사야. <laughs> 달팽, 달팽이랑 죽음의 기사. 달팽이, 달팽이 그냥 가빠 입고 다 없어.
전 치유사하고 활 어쩌고저쩌고 했어요. 네, 준비
어디로 가?
시작!
아, 활로 쓸 거지. 어, 비약의 신? 아, 아,
네, 저는 활로 짜증나게 보면서 가겠습니다.
어, 아씨.
아, 가시.
어, 슬라임 블록.
나 숨어야겠군. 공급기에 뭐 있니?
아, 네, 네.
공급기에 뭐 있어? 아, 화, 화살이야. 아, 아.
네, 죽었죠? 제가 이겼죠?
야, 나 한 번만 더 해야. 나 분노난다.
왜 이렇게 빨리 끝나죠, 근데?
몰라, 나 용암에서 떨어졌어. 발사기였음?
이건 솔직히 제가 이긴 거라고 할 수 있는데.
어, 황당하다, 이거 좀.
아, 컨텐츠가 너무 빨리 끝났는데, 솔직히. 와.
이거 너무 황당해! 아, 발사기에 나 먹을 거에도 있는 줄 알지.
네, 그럼.
아, 그런 거.
아, 오멘.
맞았네.
아, 맵 탐방이나 하고 있죠.
야, 나 간다. 나 무기 없이 간다.
네, 바로 다른 콘텐츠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짱구님 늦게 온다. 짱구.
네, 바로, 다, 바로 다음 콘텐츠로 넘어왔습니다. 네, 바, 바로 다음 콘텐츠는 드로퍼인데요. 아, 짱고님 어디 갔냐, 아, 갔냐고요? 갑자기 와이파이가 끊겨서 지금 다시 들어오고 중인데, 짱고님 어디까지 오셨나요, 지금? 짱고님 지금 어디까지 오셨어요?
나 지금 하드, 화면 어둡고 지금 어디인지 몰라! 우주공간에 있어.
네, 그럼 제가 먼저 드로퍼를 하도록 할까요? 네, 바로 갑니다.
어.
네. 네, 일 단계 여기. 일 단계입니다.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레벨 일. 뭐 이거는 제가 드로퍼를 워낙 잘해서 네, 이 정도는 킹더의 클래스로 그냥 깨죠. 네, 그리고 이 단계, 일 단계 클리어했죠? 아, 맞다. 아, 알겠습니다. 클리어했죠? 아, 맞다. 제가, 제가 빨간 팀하고 레드팀 하세요. 아, 그냥 그런 팀이 없고 그냥 하는 겁니다.
알겠어. 니 어디 있어?
지금 깬 표시를 하려고 하는 건데 잠시만요.
나 들어가도 되지?
아, 아직 깨, 예, 깨세요.
드워퍼? 어? 와우. 어, 나 왜 꺼요? 아, 왜 깨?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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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베스트고님, 베스트고.
나 짱구야, 베스트고야가 보여주지 마.
이거, 이거 하세요. 이거, 이거. 아, 이거 파란색 이거 깨세요. 이거 깨시면 여기다 이렇게 표시하세요. 전 깼으니까 표시할게요.
뭘 표시해? 아,
아, 거기, 그냥 거기 있지 말고 상자에 넣, 아직 드롭하지 마세요.
어, 상자. 상자 어딨어?
제가 상자 드릴게요. 잠깐만, 제가 드릴게요. 아, 그냥 검색을 해서
깻모.
상자.
됐어요.
야, 근데 게임은 어떻게 자동으로 올라와져?
여기 상자가 있죠? 여기에 이걸 넣어놓으세요.
근데 나만?
네. 저는 그게 인벤 세이브가 돼서
나 인벤 세이브 안 돼 있어.
전 이거 깼으니까 표시할게요. 한 개씩만 가지고 가세요, 짱고님은.
야, 나 깼는데 어떻게 올라가?
깼어요?
어. 깨면 뭐, 니다.
음, 네, 지금 짱고님이 또 인터넷이 끊겼다고 합니다. 아, 잠깐만요. 네, 짱고님이 또 인터넷이 끊겼네요. 짱고님,
야, 나 또 끊겼다.
어떻게 된 겁니까? 짱고님, 짱고님 혹시 텍스처 팩 끼셨나요?
어. 니도 텍스처 꼈잖아.
그럼 렉이 걸려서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아우.
니도 렉 걸려서 죽었네.
아,
나 보고 있다.
지금 옆에 있지 않잖아요.
난 보고 있도다, 그래도.
어떻게 봐요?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어.
하지, 하지 마세요!
됐네.
그리고 뜰 거예요, 아마.
간다.
제가 깼죠?
짱고도 온다? 어, 짱고 뭐 이상한 곳에서 왔어.
제가 모래를 가져서 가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티피 하세요.
티피 추적했는데 뭐지? 이거 뭐지?
아, 지금 티피 하세요. 지금 티피 하세요. 티피 하세요.
나 튕겼어. <laughs> 튕겼어!
그럼 전 먼저 깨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베스트가 게임에서 떠났다고 뜨지.
그러면 네, 지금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두 번 깼는데. 난 뒤따라간다.
여기다가 해놓고 가겠습니다. 네, 여기는 뭐 사기를 쳐서 살살, 아주 살살, 네, 가도록, 남자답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네, 역시 남자입니다.
야, 나, 야, 나 튕기기 너무 많이 한다.
역시 남자.
나 튕기기의 신인가 봐. 오, 너 어, 어떤 외딴 섬에 왔어.
전 티피 하세요.
티피하면 다른 곳으로 오잖아. 스폰 포인트.
티피 하세요, 빨리.
알겠어. 어디있지? 친구 추적.
저 따라오세요.
어디지? 알겠어.
여기다 모래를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나 또 튕겼다.
아,
나 그냥 엠씨피 마트에 들어가면 안 되겠다. 난 사다리 타는 인간으로 할게, 그냥. 어?
알겠습니다.
사다리 타야지. 사다리 타는 게 더 낫다. 안 하는 것보다.
네, 깼죠?
야, 나 핸드폰 생기면 나 니랑 같이 할래.
아, 벌써 짱고님 때문에, 짱고님 때문에 지금 방송 시간이 더욱 늘어나고 있죠.
야, 나 일 단계 깼다고 증명했다. 어.
전 다 증명했는데요.
야, 니 근데 양털 없던데?
다 증명을 안 했네.
양털 없어. 야, 뭐, 뭐냐, 여기?
아, 그래요?
뭐, 니 있는 곳으로 왔네. 그냥 같이 깨자. 어?
일단 양털을 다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냥 같이 깨자. 헛? 나 드로포의 신?
모래가 한 개 좀 필요한데요.
짱로포! 짱로포다! 어, 나 깰 수 있었는데, 아. 짱로포?
어? 모래가 고장났네요, 이게.
짱로포! 뭐해?
아, 이건 수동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짱로포! 짱로포가 지금 죽고 있다.
저는 이거 깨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벨 오, 토식폴.
야, 짱로포 밥 목숨.
영어를 잘 못합니다.
아, 짱, 짱로포 죽었어.
토식폴이 무슨 뜻인지도 몰라요.
이거 뭐지, 이거?
아, 잠시만요.
뭐, 번개 같은 거? 번개 같은 거?
전력질주를 좀 켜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니 가는 거 따라가야지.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를
야, 그냥 뭐해.
따.
그냥 뭐해 찾게 하자, 우리. 뭐해. 같이 찾아서 몇 개 찾나 해보자.
아, 지금 킹로퍼의 클래스가 나옵니다, 지금.
몇 개 찾, 야, 저거 뭐냐? 또!
아, 나이스!
짱로포!
어, 킹로퍼의 클래스입니다. 이게 바로.
어? 어? 아.
네, 킹로퍼는 이걸 깼어요.
아, 나 튕겼다, 다시.
아, 왜?
아, 왜, 왜, 왜. 야, 우리 뭐해 많이 찾게 하자, 어?
아, 킹로퍼 클래스.
우리 둘이 뭐해 합하는 거야, 콜?
킹로퍼의 클래스를 보여줘야 할 때가 왔어요, 지금.
야, 근데 나, 나 뭐해 한 개 찾았는데, 어떡해?
아, 아, 킹로퍼의 클래스가 지금 안 나오고 있네요.
야, 나 뭐해 찾은 거 상자 안에 넣어놓을게. 나 인벤 세이브 안 되니까.
킹로퍼의 클래스. 나이스.
어? 야, 했다, 나.
진짜요?
했어.
그럼 제가 깨야 됩니다.
응, 나 뭐해 들고 갈게. 우리 둘이 같이 하기로 했잖아. 어?
네, 그럼 저 다음 단계 끼고 있을게요.
야, 니 나한테 티피해. 나 상자 타다가 죽을 수도 있어. 어?
아니, 사다리를 타는, 상자를 타는 게 아니라 사다리를 타는 거겠죠.
어, 그니까. 야, 야, 나 뭐해 들고 간다. 나 상자 안에 넣어놓는다, 뭐해는. 어?
Yes. 네.
아, 나 상자 캐야겠다. 혹시 모르니까.
일단은 저는 도로, 드로퍼를 깨도록 하겠습니다.
야, 니 뭐해 몇 개야? 우리 합하기로 했잖아, 합하기.
저요? 몰라요. 저 지금 한 개요.
나 한 개.
상자 왜 캐요, 근데?
나 상자 캐야지.
어, 깼어요?
인벤 세이브 안 돼 있어.
아, 못 깼어요.
미안한데. 나 깼어, 어떡해. 나 그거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가운데요.
나이스! 저 깼죠?
가는데, 그냥?
저 지금 모래 두 개죠? 근데 컨텐츠가 점점 이상해지고 있는데.
왜?
짱고님 때문에.
<laughs> 탈출맵이야, 또 뭐야. 아, 나 떨어지.
탈출맵이에요. 어, 왜 방사능!
<laughs> 방사능.
방사!
야, 나 니 보인다, 점점. 나 사자예요. 야, 나 사, 야, 나, 야, 나 여기서 떨어지면 나 죽어, 야.
방사! 살았다. 방사, 방사.
방사능이 힘.
방사능! 아, 저 어떻게 깨는지 알았어요. 근데 여기 딱 멈추고, 그리고 여기 사이로 싹, 싹 떨어지면은
야, 나 간다, 야, 간다. 야, 나 상자 안에 넣어놓을게.
깨끗하게 클리어.
아, 어, 어, 야, 나 죽을. 야, 나 지금 올라오는데 시간 다 썼다.
네, 제가 지금 모래 세 개인데, 아, 아,
예.
아, 잠시. 네, 드디어 저는 엄청나게 힘들게 다 깼습니다.
야, 나도 간다, 나.
아, 이거 깨는데 지금 한 시간 걸렸어요. 네, 지금 근데 여기에서, 지금 여기 밑에서 지금 짱고님이 지금 <laughs> 왜 깨가지고 지금 죽으려고 물에서 빠지고 하고 있는데, 저는 이걸 방금 다 깼습니다. 근데 이거, 이거를, <laughs> 이거를 이제, 이거를 한 시간 동안 넘게 한 것 같아요.
어, 나 간다, 나 간다. 야, 어디, 여기 어디야? 이거 먹고.
근데
이거 먹고.
네, 그럼 여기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짱고님도 곧 있으면, 짱고님도, <laughs> 짱고님도 곧 있으면 채널을 만들 것이니까, 아, 때리지 마세요!
나 웅크야, 웅크야. 웅크야.
아! 그럼 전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마지막은 내가 방송한다. 하. 내가 마지막, 안녕.
그러면 뿅!
어디 있어?